들판에서 김희수. 수천 년 긴 들녘에 바람이 간다. 뒷동산 오르는 아침 햇살, 반만년 이어온 선조들의 빛. 아, 우리가 누리는 이 행복의 황금융단, 누구의 은혜런가? 성분을 알 수 없는 검은 연기 매연들, 고독성 농약, 우리의 방심 속에 잊혀지는 땅, 땅들. 아, 이제 너와 내가 손잡고 살려보자. 그 옛날 그들이 그랬듯이 우리도 우리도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자.